안녕하세요. 검찰 Q&A입니다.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궁금해 씨처럼 교통사고 뺑소니의 정확한 기준을 알지 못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상담을 의뢰한 궁금해 씨에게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난주 금요일 오후였는데요. 중요한 거래처 미팅이 있어서 직장 동료를 태우고 급히 가다가 신호대기 중이던 앞차를 쾅 들이받게 됐어요. 앞차에서 내린 사람들이 직접 경찰에 신고했고 제 동료가 내려서 상황을 살피고 있어서 제가 조치할 일이 딱히 없어 보였어요. 피해자들이 다친 건 알았는데 미팅 시간이 가까워오자 다급해진 저는 차에서 내려 상황을 확인하지 않고 동료에게 사고 처리를 부탁한 후에 혼자 차를 몰고 현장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제가 뺑소니를 했다며 검찰에서 조사받으러 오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동료가 사고 현장에 남아있어서 제 신원도 충분히 파악할 수 있던 상황이었는데 도대체 제가 왜 뺑소니라는 건가요?
네, 궁금해 씨의 사례는 뺑소니 범죄, 즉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도주차량죄에 해당합니다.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서의 구호조치를 취하지 않고 도주한 때란 사고운전자가 사고로 인해 피해자가 사망이나 부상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를 구호하는 등 조치를 취하지 않고 사고 현장을 이탈해 사고를 낸 사람이 누구인지 확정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구호 조치를 반드시 사고 운전자 본인이 직접 할 필요는 없지만 단순히 동료에게 사고 처리를 부탁하고 그대로 차를 운전해간 궁금해 씨는 피해자의 부상 사실을 알면서도 실제 병원 이송 등 구호 조치가 이루어지기 전에 사고 현장을 떠났기 때문에 제대로 조치를 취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네, 궁금해 씨, 이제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럼 지금부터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체크리스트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사고 운전자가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예기치 않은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 기본적인 의무만 잘 알고 있어도 사고를 보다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검찰 Q&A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